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의 변우기입니다. 2019년 7월 27일 토요일 천안에서 신형 리듬짝 발표에 잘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발표에 갔다 왔는 그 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5분 동안 배웠는데요. 5분 동안 배워서 얼마만큼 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하겠습니다. 제가 본 경험으로는 리듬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춤이 우리가 나이 든 사람들이 추기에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내가 선글라스를 꼈는데요. 며칠 잠을 못 자서 눈이 퉁퉁 부어서 내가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자, 이 신형 리듬짝은요, 신주형 원장님께서 11년 동안 심사숙고를 하여 만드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11년 동안 만드셨던 그것을 가지고 어제 발표를 했던 겁니다. 자, 처음 만들었을 때는 신주형 선생님께서 브루스 올림짝을 만들었고, 지금 주류박으로서 내림짝을 만들었습니다. 자, 통합에도 신주형 선생님께서 연관이 있으신 것 같고, 또 이 신형 리듬짝에도 뭐 연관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신형 리듬짝만은 본인이 창시자입니다. 자, 기본 아주 세세밀하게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지 못합니다. 5분 동안 제가 배워서 얼마나 많은 기억을 하겠습니까? 숨을 들이마실 때 까치발 낍니다. 숨을 탁 저절로 내려가죠. 저절로. 이러한 연습과 그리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입니다. 구령이 다섯, 여섯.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물론 여기에서 보폭은 어떻게, 자세는 어떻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11년 동안 만드신 그분들의 노고를 생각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본 베이직만 배워가지고 가까운 학원에 가시라는 겁니다. 지금 전국에 약 20명 정도 되는 원장님께서 이 베이직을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리드하는 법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줄 겁니다. 자, 또한 각 원장님들마다 한두 팀씩 만들어 가지고 전국 투어도 할 계획입니다. 자, 다시 한번 베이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올라갑니다. 다섯, 여섯, 예? 다섯, 여섯에 내려야 됩니다. 다섯, 여섯, 하나입니다. 이게 통합발 하는데 하다가 요거를 하게 되면은 애로사항이 조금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설명을 해주지 않고 보고 따라 하려니까 5분, 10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1분 만에 배워가지고 기본 베이직을 배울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1분 만에 기본 베이직 배워가지고 가까운 학원에 가서 한두 달 교습만 받으면 됩니다. 여자분들은 1, 2주 만에 이 철수가 있고 남자분들은 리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자, 다섯, 여섯. 보이십니까? 다섯, 여섯입니다. 보세요. 다섯, 여섯. 다섯, 여섯입니다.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자, 다섯 할 때 올라갑니다. 여섯 내립니다. 다섯, 여섯. 이때 내려가는 폼은 숨을 하면 뒤를 뚝 올라가지고 넘어가면 툭 발이 바뀌죠. 그 원리하고 비슷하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하나, 둘, 셋, 넷이 나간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발은 교차를 시켜야 됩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항상 발을 할 때는 스타트. 스타트가 무엇이죠? 처음 발을 나가는 건 출발하는 발은 작게, 그리고 마지막 발은 크게. 달리기를 하더라도 첫 발부터 이렇게 길게 뛰면은 빠르지 못하겠죠. 넘어지겠죠. 처음엔 작게, 그리고 가면 갈수록 보폭을 크게. 이것도 어제 발표에 가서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예전에 저희 학원에 신지영 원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저에게 얘기를 했던 얘기들인데 우리가 알고 있던 얘기들이지만은 한 번씩 까먹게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다섯, 여섯, 하나, 다섯, 여섯, 하나. 이게 어렵더라고요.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음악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제가 음악을 탈 수 있을지 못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자, 쿵짝. 자, 계속 타는 거는 나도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보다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쉽지 않고 내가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음악은 타는 데는 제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리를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죠. 자, 다섯, 여섯, 하나. 자, 따닥을 치면 안 됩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따닥을 하는 사람은 정말로 유리합니다. 6, 하나, 둘, 셋, 넷이죠. 그래서 다섯, 여섯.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그냥 걸어나가면 되죠. 따닥이 6, 하나, 둘, 셋, 넷이잖아요. 발이 바뀐다는 것뿐이에요. 쉬워요. 지금 서울 지방 같은 데서는 따닥이 들어가고 통합이 유행을 한다 그러는데, 물론 통합도 배우세요. 통합도 배우고 이 신형 리듬짝 한번 배워보세요. 자, 보세요.
그대 사랑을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고 장미꽃 한 송이.
리듬은 이렇습니다. 쿵짝입니다.
왜 나를 잡나요? 왜 나를 잡나요? 남의 속도 모르면서
자, 이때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더니
쿵짝 하나 둘 셋 넷.
왜 자꾸 잡나요?
쿵짝 하나 둘 셋 넷.
내 마음
쿵짝 하나 둘 셋 넷.
없는
쿵짝 하나 둘 셋 넷.
가슴
쿵짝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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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이거는 다섯 여섯. 그러니까 쿵짝입니다. 쿵에 올라갔다 짝에 내리세요. 내림짝이니까 짝에 내려가지고 하나에 쿵에 발이 나갑니다. 그래 둘에 다음 발 옆발 나가고 이렇게 교차를 하면서 셋 넷에는 발을 크게. 물론 이 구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좋습니다. 왜? 하나가 쿵이니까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좋은데 구호를 제가 못 바꾸죠. 왜? 만드신 분이 있는데 그분의 구호를 따라가 주는 게 예입니다. 자, 그분한테 내가 건의를 하려고 그러다가 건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 구호를 그분에게 뭐 바꿔라. 그분이 11년 동안 연구를 했는 그거를 가지고 내가 바꾸라 소리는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좋지만은 뭐 지금까지 따닥발을 해온 사람들이 6 하나 둘 셋 넷 했기 때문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라고 명칭을 붙이는데 저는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뭐 그분 뜻이니까. 만든 사람, 춤을 만든 사람 뜻이지 내가 바꿀 수는 없는 거예요. 물론 내가 바꿔가지고 가르칠 수는 있겠지. 가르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리고 구호는 이렇게 만들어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짝입니다. 쿵짝입니다. 쿵짝 하나 둘 셋 넷. 쿵짝 하나 둘 셋 넷. 쿵짝.
이때 잘 하려 그러면은 이 바운스가 돼야 됩니다. 올라갔다가 골반이 완전히 안 보이시죠? 이 영상에서는 이게 나오지 않는데 실제로 춤을 추는 거 보면은 기가 찹니다. 뭐라고 표현하면 되지만은 모르겠는데 여러분 60년대에 아지나 참 미원을 압니까? 미풍 미원 이런 거. 음식이 미원이면 확실히 맛있거든요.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간장에 소금, 국에 소금 넣는 거, 간장 넣는 거 마찬가지예요. 딱 치는데 딱 치고 숨을 배울 때는 그렇습니다. 숨을 하면서 들어마시면서 또 하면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쿵짝입니다. 하나, 둘, 아니 다섯, 여섯이 됩니다. 다섯, 여섯, 하나 나가는 겁니다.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요때 보폭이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나갈 때는 스타트에는 운동화 쏙 들어가는 부분 있죠? 요 부분만큼만 나가십시오. 자, 다섯, 여섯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은 많이 나가야 됩니다. 왜? 이제 일단 스타트를 하고 난 다음에는 보폭이 커지도 된다는 것이죠. 자, 제가 시간이 몇 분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13분에 되는데 빨리 설명해야 되는데 한 번 더 다시 반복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쿵, 짝, 하나, 둘, 셋, 넷. 자, 쿵, 짝, 하나, 둘, 셋, 넷. 쿵, 짝, 하나, 둘, 셋, 넷. 이 신형 리듬짝은 2019년 7월 27일 대한민국에 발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리듬댄스 여러분, 남보다 선두주자가 되고 싶다, 남보다 빨리 춤을 배우고 싶다, 그런 분들은 2029년 7월 27일 어제입니다. 어제 이게 발표가 됐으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배워가지고 한번 놀아보십시오. 이게 배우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따닥발하고 기차게 연결이 됩니다. 자, 쿵짝 하나 둘 셋 넷, 쿵짝 하나 둘 셋 넷. 이게 리듬도 쉽고 배우기도 쉬워요. 내가 어제 가서 딱 5분, 5분, 10분, 10분까지 안 갔어요. 5분 정도 배웠습니다. 손을 잡고 배웠는 게 아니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설명을 듣고 지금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거 하는 거는 신주영 원장님한테 허락을 받았습니다. 아침에 통화를 하고 이것을 보급시키기 위해서는 나는 기본 베이직만 전국에 깔고 싶다.
오케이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기본 베이직을 배워가지고 학원에 가야지 10일 만에, 20일 만에, 한 달 만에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무슨 춤이든지 기본 베이직이 어렵습니다. 자, 쿵짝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쿵짝입니다. 쿵짝 하나 둘 셋 넷. 쿵짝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300번을 하십시오. 쿵, 나도 지금부터 이제 300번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음악을 타보겠습니다. 지금 저도 음악을 못합니다. 솔직히. 그렇지만은 춤이 너무 좋아서 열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자, 쿵짝 하나 둘 셋 넷. 쿵짝 하나 둘 셋 넷. 자, 내가 이렇게 가르치니까 네 신주영 원장님한테 뭐 친하나? 저 신주영 원장님 알았는지 불과 한 달 우리 학원에 한번 왔을 때 배웠고, 그리고 전화통화도 몇 번 했습니다. 왜? 사람이 괜찮더라고요. 나는 사람만 괜찮으면 누구든지 다 포용을 합니다. 아니, 사람이 안 좋아도 친하게 지냅니다. 왜? 근데 신주영 원장님은 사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춤을 직접 만들어가지고 보급하려는 의지가 있고, 그리고 봉사정신이 투철하고, 저도 봉사정신이 투철합니다. 왜? 돈보다는 여러분들 생각하고 건강 생각하고, 나는 내가 빠방 망하더라도 대한민국이 건전하면 나는 빠방 망할 자신이 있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그만큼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사랑하고 모든 대한민국 내 조국을 사랑합니다. 정말입니다. 이 영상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통합발 기본을 찍을 건데요. 단단히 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쿵짝 하나 둘 셋 넷. 쿵 쿵짝입니다. 쿵짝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아셨죠? 정말로 이걸 배워가지고 기본 배우십시오. 만약에 안 되시는 분 저에게 연락하십시오. 제가 일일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본 베이직 오십시오. 공짜로 가르쳐 드릴게요. 오십시오. 그리고 기술은 돈을 내고 배우시면 됩니다. 나는 나한테 와서 배울 때는 돈 안 내도 됩니다. 뭐 전기세만 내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